자, 지금 시간이 2023년 6월 19일 월요일 오후 4시 29분입니다. 코스피200 지수 343.13. 예, 소폭 내렸어요. 0.59%. 특별한 수치는 아닙니다. 자, 계속 상단선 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계속 상단선 위에 머물고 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매도자는 매도했는데 안 빠지고, 매수자는 매수하기에 그렇게 썩 좋은 자리는 아니고 그런 거죠. 자, 월봉은 매도가로부터는 벗어났어요. 그죠? 매도가로부터는 벗어났습니다. 매도가가 344.3인데 이 위는 이제 매수 못하는 거죠. 예, 벗어나 있습니다. 그렇다고 빠지지도 않아요. 이제 9거래일, 예, 9거래일이 남았습니다. 예, 9거래일이 남겨져 있다. 그 다음에 지금 거래량이 9거래일 남은 상태에서 69.78이에요. 69.78. 21거래일 중에, 그죠? 9거래일이면 12거래일이 지난 거잖아요. 그러면 57.1%? 네, 57.1% 정도의 시간이 지난 건데 거래량은 69.78이 나왔어요. 그러면 한 12% 정도 증가하고 있는 거거든요. 12%. 그쵸? 69.78이면 12% 정도 증가니까 2거래일은 넘고 3거래일은 안 되는 거래량이에요. 9거래일 남았는데 뭐 저 정도면 저는 거래량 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종가 싸움이다. 일단 기본적으로 종가 싸움이에요. 종가가 하락하느냐 상승하느냐. 종가가 하락하면 일단 이제 윗꼬리가 달린 음봉이 되는 거고, 종가 투자 심리도랑 이제 거래량 투자 심리도가 똑같은 위치에 가 있게 되는 거죠. 상승할 거면 종가도 상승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계속 힘겨루기를 하고 있다 라고 보여지고요. 주봉은 지금 하단선 아래에 내려가 있어요. 하단선 아래에 내려가 있기 때문에 이건 매도를 못해요. 이렇게 그리면 매도 못합니다. 이건 대놓고 매도 못하게 만든 봉이에요. 네, 대놓고 매도 못하게 만든 봉이다. 근데 이제 저가는 깼잖아요. 예, 이게 지금 몇 주 만에 저투가 무너진 거냐면, 와, 이게 여기서부터 올랐나? 예, 꽤 오래됐어요. 지금 이게 수개월 동안 저투가 올랐는데, 예, 처음으로 꺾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예, 이게 되게 의미 있는 자리예요. 뭐 그냥 보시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저한테는, 예, 꽤 의미가 있는 상황이에요.
어떻게 보냐의 차이인 거죠. 자, 보시면, 예, 지금 저가 투자 심의도가 언제 상승했냐면요. 여기서 상승했어요. 여기. 예, 요게 언제냐? 2월 6일이요. 예? 2023년 2월 6일. 자, 주봉부터 상승을 한 거예요. 중간에 1구간이 많기 때문에 뭐 이거 하락해 주겠지 생각했는데, 이거 뭐 다 상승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상승한 거죠. 이게 봉이 몇 개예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9개. 19개를 지금 상승시킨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꺾였습니다. 처음 꺾인 거예요. 예, 20번째 만에 꺾인 거죠. 그런 자리라는 거예요. 예. 근데 매도 들어가기는 어렵다. 근데 매수도 안 되는 거죠. 저가가 깨졌기 때문에 매수도 안 되고, 매도는 여기 고가 위로 올라서야 이제 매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매도도 매수도 둘 다 어렵다 라고 보고요. 거래량은 18.87이니까 살짝 줄었어요. 네. 네, 살짝 줄었습니다. 뭐 아직도 이게 매도하기 좋은 구조라고 설명하기는 어려워요. 네. 매도하기 좋은 구조로 보기는 어렵다. 저가가 안 깨지면 매수할 수 있는데 이미 주봉이 저가가 깨졌기 때문에 글쎄요, 이게 지금 매수도 그렇게 유리한 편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지금 매수 매도가 둘 다 썩 좋지 않아요. 양쪽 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매수도 매도도 일봉을 봤을 때는 아이고, 예, 뭘 하려고 하는 거지? 할 정도로 되게 어렵게 그려놨어요. 자, 선물, 예, 상단선 벗어났고, 예, 주봉도 하단선 아래에 있죠. 근데 이제 저가가 깨졌기 때문에 이제 매수자가 들어가기에 굉장히, 예, 불편한 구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자, 자금의 흐름을 살펴볼게요. 예, 오늘 자, 개인이 4,307억 샀고, 외국인이 3,595억 팔고, 기관이 787억을 팔았어요. 외국인이 선물을 2,425억 팔았습니다. 2,425억 매도해요.
자, 누적으로 보면 개인이 1772억을 매수하고요. 선물을. 반대로 외국인이 2066억을 여기도 매수해요. 양쪽 다 매수죠. 지난물과 다른 거는 지난물에는 주로 매도고 매수가 간간히 끼어 있었는데 지금은 매도가 간간히 끼어 있고 주로 매수입니다. 그래서 자금의 흐름은 어쨌든 지난 월물? 6월물과는 아직까지는 반대로 움직이고 있어요. 자, 현물을 보시면 기존에 6천억대에서 3천억대로 떨어졌어요. 6천억에서 3천억대로 떨어졌고 1조 5천억에서 1조 1천억대로 줄었습니다. 아직도 개인은 현물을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1조 원대 이상 나와야 돼요. 매수가. 매수가 1조 원대 이상이 나와야 이게 뒤집히는 거지. 그 금액 언더면 그냥 윗꼬리 정도 만드는 수준이라고 봐야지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선물은, 아니, 현물도 이번 달에는 공격적으로 아직 매수하고 있지 않아요. 뭐 지난달에 거의 조 단위로 막 샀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직 조 단위로 올라가지는 못했어요. 그 다음에 자, 이번 달 관심사는 요게 선행스팬, 후행스팬이죠. 후행스팬이 기준선 26으로 가느냐. 요게 이제 32.66이거든요. 32.66으로 갈 수 있느냐. 못 가면 계속 상방 우위고요. 가면 상방이 끝난다고 봐요. 저는. 끝난다. 재밌는 게 있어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오늘이 이제 오늘 지나면 9거래일이 남잖아요. 9거래일. 그럼 여기서 하나, 이 10거래일이죠. 여기서 이거 빼고 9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죠? 여기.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죠? 예. 그러면 대충 기준선 26이 여기 있고, 예? 그 다음에 선행스팬 2가 여기 있어요. 보세요. 자, 329 아래. 그죠? 329 아래까지 내려오면 321까지 열리죠. 왜냐면 그 기준선 26 아래로 후행스팬이 내려가면 선행스팬 2까지 내려갈 수 있으니까 결국엔 max가 321.55라는 거예요. 321.55. 근데 321.55가 전분기 종가 아래고 그 다음에 322.66 아래잖아요. 그러니까 그 월봉의 기준선 26 아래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330 언더, 아니 329 언더로 내려오면 그때는 322까지 빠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렇게 하기 싫으면 329 위에서 놀아야 되는 거죠. 예, 그런 의미입니다. 예, 더 특이한 건 코스피예요. 왜냐? 코스피는 굴곡이 없어. 그냥 딱 여기에요. 코스피는 여기에요. 여기. 예, 3519 무너지면 2464까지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3519 아래로 내려오면 여기가 다 수평이에요. 수평이기 때문에 뭐 조건이 없어요. 날짜별로 달라지지 않아. 그냥 코스피는 2519 아래로 내려오면 2464 아래로 내려갈 수 있다. 이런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2519라는 수치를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2609죠? 2609에서 2519, 2519를 빼면 한 90호 내려야 돼요. 예, 90호가 2609 예, 나누면 한 3.45%, 예, 3.45% 정도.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3.45% 이상 내리는 상황이 발생하면, 3.45% 이상 내리는 상황이 발생하면 그때는 이제 2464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여건이 된다. 2464 아래로 내려가면, 네, 그럼 이제 상방이 아니라 이제 하방 쪽으로 열리게 되겠죠. 그냥 저 정도 내릴 수 있을까요? 3.45%의 하락이 오려면 그냥은 제가 <laughs> 봤을 때는 불가능하잖아요. 지금 뭐 상승세가 상당히 좋은 상황인데 뭐 외부적인 충격 없이 3.45%를 내린다라는 거는 저도 동의하기 어렵기 때문에 결국에는 뭔가 외부적인 충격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이제 미국발이냐, 유럽발이냐, 중국발이냐, 뭐 그거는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쨌든 외부적인 충격이 와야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내리려면 외부적인 악재는 필요하다. 뭐 엄청나게 큰 건 아니죠. 뭐 3% 내리는데 뭐 엄청나게 큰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외부적인 충격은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갑자기 개파락하는 상황이 벌어져야 돼요. 좋다가 갑자기 뭐 때문인지 몰라도 개파락이 나와서 우르르 쏟아지는 그런 상황이 이제 발생해야 이게 지금 그런 일이 벌어지지, 뭐 등가에 시작해가지고 깨작깨작거리는 흐름 나오면 제가 봤을 때는 쉽지 않은 거죠.
어쨌든 오늘 외국인이 현물 매도는 시도했다. 예? 현물 매도를 시도했다라는 거는 살짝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그 금액이 뭐 의미 있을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뭐 이걸 보고 드디어 하락의 기회를 잡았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시도는 하고 있다. 하지만 아직 유의미한 외부적인 충격이 없기 때문에 그런 충격 없이는 크게 내리기는 어렵다. 왜냐하면 내렸는데 미국 증시 오르면 다시 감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꾸로 외부적인 충격이 와서 이제 국내 증시가 내리는 방법이 훨씬 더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9거래일 남았고 목표는 322입니다. 9거래일 동안 322까지 내려가면 어쨌든 이제 상방은 거의 마무리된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322까지 못 가면 이제 경우의 수를 계속 따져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거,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선행 span 1이거든요. 선행 span 1인데 저가가 선행 span 1도 안 찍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과거에 이런 봉이 있는지를 찾아봤거든요. 과거에. 그러니까 지금 봉이 선행 span 2까지 찍고 올라왔는데, 선행 span 2까지 찍고 올라왔는데, 이 선행 span 1을 넘지 않는, 아니, 선행 span 1을 찍지 않는 봉. 이게 언제 있냐면, 여긴 없고요. 예, 여기 하나도 없어요. 여기 언제죠? 2019년 또 그거 발생했을 때, 코로나 발생했을 때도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 봉은 하나도 없었고, 그다음에 그 전에 이 구간? 예, 이 구간에는 몇 개가 있긴 있는데, 지금이 이 구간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해요. 예. 지금 여기는 이게 시작점이잖아요. 여기가 시작점이거든요. 봉이 이게 지금 선행 span을 만나는 이 최초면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여기서 시작한 게 아니라 여기서 시작했죠. 네, 여기서 시작했다. 근데 여기서 시작할 때 선행 span 2를 찍은 적이 없어요. 되게 특이한 흐름이에요. 그 전에 여기 리먼 때도 없어요. 그런 봉이. 예? 리먼 브라더스 터졌을 때도 저가는 다 선행 span 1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과 같은 봉이 과거에 그려지지 않은 굉장히 희한한 형태의 봉이에요. 근데 하나가 있어요. 여기 2002년도 3월 월봉. 예, 이 케이스예요. 지금 공중에 떠 있어요.
예, 이 공중에 떠 있는 봉이, 예, 이것만, 예, 지금과 같은 비슷한 케이스로 요것만 하나, 이것만 그래요. 그 전에는 없어요. 예, 여기도 그냥 그대로 붕괴되고 내려갔기 때문에 없습니다. 그 전에도 그냥 뚫고 내려가고. 그래서 과거의 기록으로 봤을 때, 예, 지금과 같은 케이스는 2002년 3월 달 월봉 요 케이스 하나만 있고 나머지는 비교 대상이 아니에요. 되게 특이한 봉입니다. 그래서 이게 저는 음봉은 한번 그려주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예, 그래서 선행스팬 1까지는 찍고 나서 다시 오르든지 아니면 밑으로 망가지든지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안 찍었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상방에 대해서 제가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저렇게 봉을 그리는 게 정상적인 형태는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저는 제가 보는 관점을 이야기하는 거지. 예. 제가 분석하는 걸 무조건 믿으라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제가 제 자신을 믿을 뿐인 거지. 여튼, 예, 이런 환경이에요. 자, 첫 번째, 지금 월봉은 선행스팬 2를 찍지도 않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어쨌든 저 선행스팬 1을 찍는 행위가 발생할 수도 있다. 그게 향후 9거래일 안에 발생한다면 월봉이 음봉으로 전환하는 형태가 될 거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렇게 봉을 그렸을 때 이제 외국인이 현물을 팔고 기관도 현물을 팔고 개인이 사는 형태가 나오면 어쨌든 이제 아래로 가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미국 증시도 도와주면 좋겠지만 어쨌든 이제 그런 환경을 계속 이제 기대해 보고 있는 거죠. 제가 이 이야기를 과거에도 했어요. 그죠? 과거에도 했습니다. 이게 과거에 안 하고 지금 당장 꺼내는 게 아니라 지난달에는 2550이고 이번 달에는 2560, 59, 예? 2559. 예? 저는 이걸 저항으로 본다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저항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 위에서 놀고 있다고. 그러니까 저는 이쪽 아래로 내려올 거라고 계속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상방에 대한 얘기를 안 하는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 따졌을 때 이게 지금, 예, 1차적으로는 330이라는 선을 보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번 주는 330 언더까지 내릴 수 있느냐. 예? 330 언더까지 내려야 이게 지금 일봉이 기준선 26 아래로 내려올 수 있고, 예, 그 다음에 목표가 이제 322가 되는 거죠. 어쨌든 개인이 매수하면 내린다. 예, 개인이 매수하면 내리고 개인이 매도하면, 예, 제가 얘기한 건 이제 쓸모가 없을 수도 있어요.
상승장이다, 하락장이다. 예, 잘 보세요. 개인이 상승장이라고 믿으면 하락장이에요. 예, 개인이 하락장이라고 믿으면 상승장입니다. 왜냐? 개인이 팔면 올라, 개인이 사면 내리고. 예, 오늘 보셨죠? 오늘 개인이 사니까 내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개인이 상승장이라고 믿고 달라붙는 순간 끝인 거예요. 뭐 이게 지금 뭐 3,300을 가니 4,000을 가니 5,000을 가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개인이 안 사면 가요. 개인이 그렇게 갈 거라고 생각하고 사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게 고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이 계속 현물을 매수하시기를 계속 기원하겠습니다. 상승장이라고 믿으시고 많이 많이 사십시오. 그래야 곱버스가 오를 테니까요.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